서마이트? 서마이트 어딨어?
오, 미안해요.
죽었네.
아, 미친. 아, 진짜 어이없다.
One OpFor remaining.
아, 나
합판 던진 거 뺐.
아, 진짜 진짜 어이없게 킬했어.
야야야, 얘만 죽여. 그렇지.
저한테 누가 죽으셨지?
야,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
너가 나를 죽여.
신문당
당하는 거였어? 그럼 따 죽여야지 뭐.
신문 당하는 거 따야지. 적이든 아군이든.
몰라가지고 난.
근데 어디로 튀었어, 이 새끼? 2층으로 튀었나?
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내 앞에 있다. 나 위에.
<laughs> 감히 신문을 당하다니 꿀죄를 지었군. 항상 방심하고 있던 내 녀석의 잘못이다.
연막을 피고 한번 진입.
You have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. Proceed to its location.
방금 깔린 거 쏘면 돼.
15 seconds.
이쪽에 있겠네.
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
와, 미친!
아니, 왜 내 앞으로 와?
<laughs> 팀 kill로 퇴장됐대 씨.
우리가 나가자. 우리 나가자.
아니.
Just one friend remains.
어? 왜 안 죽어, 저 새끼?
니가 짱 먹어라, 씨. 바로 여기. 캐피컷. 방금 봤음?
철부덕하고 떨어졌는데?
1층에.